여러분 안녕하세요. 질병관리본부입니다. 지금부터 알쏭달쏭한 잠복결핵 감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핵이란 결핵균이 몸속으로 침범하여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기침이 가장 흔한 증상이며 발열, 체중 감소, 피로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핵은 공기를 통한 대표적인 호흡기 감염병으로 전염성 결핵 환자는 주위 사람들에게 결핵균을 전파시킬 수 있습니다. 잠복결핵 감염이란? 잠복결핵 감염은 몸속에 들어온 소수의 결핵균이 증식을 하지 않아 결핵이 발병하지 않은 상태로 결핵과 관련된 증상이 없고 결핵균이 외부로 배출되지 않아 전염성이 없으므로 주위 사람들에게 전파되지 않습니다. 다만 잠복결핵 감염자의 약 십 퍼센트 정도가 평생에 걸쳐 결핵으로 발병할 수 있습니다. 잠복결핵 감염 검진. 잠복결핵 감염 검진은 결핵균 감염의 위험성이 큰 경우, 결핵 발병의 위험성이 큰 경우, 결핵 발병 시 중증 결핵 발병의 위험이 큰 경우, 집단시설 종사자 등 결핵 발병 시 전파 가능성이 큰 경우에 필요합니다. 특히 최근 전염성 결핵 환자와 밀접하게 접촉한 경우에는 결핵균 감염의 위험이 높고 결핵 발병의 위험도 높기 때문에 잠복결핵 감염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또한 결핵예방법에 따라 의료기관, 산후조리원, 학교, 유치원, 어린이집, 아동복지시설 등의 종사자 및 교직원은 결핵검진과 잠복결핵 감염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잠복결핵 감염 치료. 잠복결핵 감염 치료는 결핵약 한 종류 또는 두 종류를 적게는 삼 개월, 많게는 구 개월 동안 매일 일 회 복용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치료 전 현재 앓고 있는 질환이나 복용 중인 약제 등이 있다면 담당 의사에게 알리고 진찰 및 혈액검사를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잠복결핵 감염 치료 부작용. 잠복결핵 감염 치료제는 결핵 치료에 오랜 기간 사용해온 것으로 대부분 안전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약제와 마찬가지로 개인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두통, 어지러움, 위장장애 등의 경미한 부작용이 나타나지만 간독성과 같은 중증 부작용이 드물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료 중 부작용이 발생할 경우에는 복용약제를 중단하고 빠른 시일 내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로 연락하거나 또는 치료기관에 연락하여 적절한 조치를 받도록 합니다. 여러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결핵발병 고위험군에 대하여 잠복결핵 감염 검진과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잠복결핵 감염을 치료하는 경우 결핵으로 발병할 위험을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 줄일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결핵을 전파시킬 위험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 관할 보건소 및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